우리가 빙고 게임을 하기 이전에 우리가 어제, 어제죠. 지난 시간에 했던 내용을 한번 리뷰해 볼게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이 문자라는 걸 이용해서 수량 또는 수량 사이 관계를 간단히 나타내는 걸 해봤어요. 근데 우리가 이거를 간단히 나타내는 거에 더 일조를 했던 거는 그 연산기호 중에 곱셈 기호와 나눗셈 기호를 생략함으로써 문자식을 더욱더 간단히 나타낼 수 있었죠. 자, 그러면 곱셈 기호의 생략을 하는 규칙 세 가지가 있었는데 기억해요? 자, 첫 번째는 우리가 곱셈 기호를 생략할 때는 우선 수나 수와 수와 곱셈 사이에 아, 수와 문자 사이 곱셈을 생략할 수 있고, 그리고 또는 문자와 문자 사이 곱셈을 생략할 수 있었지. 선생님이 만약에 너네한테 수와 수 사이의 곱셈을 생략할 수 있다라고 말하면 그 문장은 틀린 문장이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곱하기 삼을 곱하기를 생략해서 이십삼으로 나타내는 건 틀린 거잖아. 그죠? 그래서 곱셈 기호는 수와 문자, 그리고 문자와 문자 사이 생략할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수와 특히 수와 문자 사이에서 생략을 할 때 이렇게 이 곱하기 a가 있으면 수를 먼저 쓰고 뒤에 문자를 쓰는 순서를 따랐었고, 어, 일 곱하기 a 같은 경우에는 이를 아예 생략해서 a라고도 쓰고요. 마이너스 일 곱하기 a 같은 경우에는 앞에 부호만 살려놓고 마이너스 a라고 했었죠. 대신에 영 점 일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에이가 아니라 영 점 일 에이라고 영 점 일을 온전히 써준다고 했었어요. 그죠? 자, 그리고 세 번째는 문자와 문자 사이의 생략에서 규칙은 일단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통 이렇게 있을 때 알파벳 순서대로 써줬죠. 그리고 같은 문자는 축약해서 거듭제곱의 형태로 나타냈었죠. 자, 그런 식으로 이 세 가지 규칙에 따라서 우리는 곱셈 기호를 생략할 수 있었고요. 나눗셈 기호의 생략법도 배웠었죠. 사실 나, 나눗셈 기호의 생략은 곱셈 기호의 생략으로부터 유도되는 거지만 우리는 간단히 그거를 하나의 공식처럼 배워봤어요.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우리는 어떤 문자식에서 그 문자에 어떤 수를 대신 넣어서 그 문자식의 값을 구한 거, 즉 이 문자에 수를 대신 넣는 거, 그 행위 자체를 우리가 뭐 한다 그랬지? 대입한다고 그랬었죠. 그래서 그 문자에 수를 넣어서 대입을 해서 나온 그 문자식의 값, 걔를 우리는 식의 값이라고 했었죠. 그쵸? 음. 자, 마지막으로 우리가 어제 엄청난 많은 개념들을 배웠어. 자, 우선 한번 볼게, 얘들아. 항이라는 거, 항이라는 거는 수와 문자의 곱셈 또는 문자, 문자 사이 곱셈으로 이루어진 것을 의미하는데, 그래서 얘들아, 곱셈이나 나눗셈이 아닌 덧셈이나 뺄셈을 기준으로 이렇게 나눈다고 했죠. 어이구, 지우개가 돼버렸네. 잠시만. 자, 나눠버리면 총 항의 개수가 몇 개? 항의 개수가 지금 얘 왜 이렇게 많이 지워지니? 영 점 일 하고 이제 딱 덧셈과 뺄셈을 기준으로 나눠버리면 항의 개수가 하나, 둘, 셋, 넷. 그래서 항의 개수가 네 개가 되겠죠. 자, 얘들아, 안, 어떠한 문자도 안 곱해져 있는 항을 우리는 특히 뭐라고 했었죠? 상수항이라고 했었고요. 그러면 상수항을 쓸 때는 얘들아, 여기 앞에 있는 부호까지 같이 써줘야 된다는 거. 됐어요? 그래서 상수항은 마이너스 영 점 일이 되겠죠? 자, 얘들아, 항의 개수가 네 개예요. 항의 개수가 네 개면 얘는 다항식이에요? 음, 다항식이에요. 그럼 단항식이에요? 단항식은 아니에요. 자, 관계성을 보면 다항식이라는 거는 너네가 알고 있는 거의 대부분의 식이 다항식이라 그랬지. 그 다항식 중에서도 항의 개수가 하나인 애를 단항식이라고 했었어요. 그래서 단항식도, 단항식은 다항식이기도 하면서 단항식인 거예요. 그 포함관계를 잘 알고 있으면 돼요. 자, 그래서 우리가 상수항을 제외하고 이 문자가 있는 항들을 한번 관찰을 해볼 건데, 제일 첫 번째 거 한번 볼게. 제일 첫 번째 항. 제일 첫 번째 항은 지금 문자가 x가 네 개 있지. 그래서 이 항의 차수, 이 항의 차수는 몇 차? 사 차가 되죠. 그리고 문자만 봤을 때 x의 네 제곱의 계수, 앞에 곱해진 숫자는 마이너스 일이니까 계수는 마이너스 일이 되죠. 두 번째 항 볼게요. 두 번째 항 보면 삼 엑스 제곱이지. 즉 x가 두 번 곱해져 있으니까 차수는, 항의 차수는 이 차고요. x제곱 앞에 곱해진 계수가 삼이니까, 숫자가 삼이니까 계수가 삼이 되겠죠. 이분의 삼 엑스는 지금 x가 하나 곱해져 있으니까 일 차고요. x 앞에 곱해진 수가 이분의 삼이기 때문에 x의 계수는 이분의 삼이 되죠. 자, 그러면 얘들아, 각 항의 차수를 봤으면 전체 다항식의 차수를 봐야겠지.
전체 다항식의 차수는 이렇게 항을 나눴을 때 가장 높은 차수를 가진 항의 차수를 따라가잖아. 그러니까 얘가 사 차야. 얘가 이 차고 얘가 일 차고 상수항은 영 차라고 생각하면 된다 그랬지? 자, 그러면 가장 높은 차는 사 차이기 때문에 이 다항식의 차수는 사 차식인 거고요. 어, 그래서 얘는 일 차식이 아니라고 할 수 있는 거죠. 됐어요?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운 걸 기반으로 우리가 빙고 게임을 할 거예요. 자, 우리가 지난번에는 다항식의 구조를 살펴봤어. 항의 개수는 몇 개인지, 각 항의 차수와 개수는 얼마인지, 그래서 이 다항식은 몇 차인지를 살펴봤는데 우리는 그 중에서도 특히 일 차식을 다룰 거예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 일 차식 자체를 연산하는 방법을 배울 건데요. 우리가 일 단원에서는 얘들아 수와 수 사이의 연산을 주로 배웠지. 그죠? 정수와 정수의 연산, 유리수와 유리수의 연산 이런 식으로, 그죠? 근데 이번에는 우선 첫 번째로 배울 거는 일 차식과 수의 곱셈과 나눗셈이야. 자, 여기 안에서도 두 가지로 나눠서 생각할 수가 있어. 첫 번째 보면 단항식과 수의 곱셈이야. 다시 한번 볼게 얘들아. 일 차식과 수의 곱셈과 나눗셈 중에 첫 번째는 단항식. 얘들아, 단항식 중에서도 단항식이라고 해서 다 일 차식은 아니에요. 근데 단항식 중에서 특히 일 차식을 한번 볼 거예요. 일 차식과 수의 곱셈 또는 나눗셈을 한번 볼게요. 자, 한번 보면요. 지금 단항식을 이 에이도 단, 이 에이가 단항식이지? 이 에이는 사실 이와 a 사이에 곱하기가 생략돼 있지. 그래서 이 곱하기 a 곱하기 삼으로 할 수 있고, 곱셈의 교환 법칙이 성립하니까 이 곱하기 삼 곱하기 a로 바꿀 수 있고, 수끼리 계산을 할 수 있으니까 수를 계산하면 육. 그래서 육 에이가 되겠죠. 자, 이 과정이 사실 여러 번 항상 할 때마다 하기 귀찮잖아요. 그래서 단항식 중에서 일 차식과 수의 곱셈은요. 수와 수끼리 곱하고, 얘들아 곱셈과 또는 나눗셈일 때만이에요. 수와 수끼리 곱하면 얼마? 사십이죠. 그리고 그 뒤에 문자 b를 곱해주는 거예요. 곱셈 기호는 생략해서 써도 되겠죠? 얘도 마찬가지지. 수와 수 사이의 곱셈 약분하면 얼마? 마이너스 십이고 문자에 y를 곱해주고 생략해주면 되는 거예요. 됐어? 자, 그리고요. 두 번째는 일 차식 곱하기 수 중에서 이번에는 단항식이 아니라 다항식이야.
일 차식인데 다항식인 거야. 즉 상수항이 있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그 다항식과 수의 곱셈 또는 나눗셈을 한번 볼 건데요. 자, 얘 같은 경우에는요. 분배 법칙이라는 걸 이용할 거야. 그래서 일 차식의 각 항에 그 수를 곱해야 계산한다는 건데 예제를 보면 바로 느낌이 올 거야. 자, 이 문제 한번 볼게. 문제 오 번. 다항식과 일 차식 중에 다항식과 수의 곱셈이지. 지금 곱셈 기호가 생략됐지? 이럴 때는 분배 법칙, 수를 분배 법칙 해주는 거야. 그래서 마이너스 사 곱하기 이 비 더하기 마이너스 사 곱하기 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여기도 그냥 괄호를 해줄게요. 자, 계산하면 마이너스 팔 비. 그쵸? 얘가 아까 우리가 한 단항식 곱하기 수죠. 숫자끼리 곱하고 문자를 곱하고 그리고 숫자끼리 곱하면 마이너스 십이가 되겠죠. 자, 얘도 다시 한번 해볼게, 얘들아. 자, 요렇게 먼저 곱하면 십오 곱하기 삼분의 일이니까 오가 되죠. 그리고 뒤에 마이너스 삼 와이 곱하기 삼분의 일이니까 숫자끼리 곱해서 일이 되고 일이 생략되고 부호만 바꿔서 y가 붙겠죠. 그래서 오 마이너스 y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됐니? 자, 그리고요. 나누는 것도 마찬가지야. 나누는 것도 똑같이 해주면 되는데, 자, 수와 수를 나누는 거잖아. 그치? 아까는 수와 수를 곱해줬잖아. 수와 수를 나누면 구죠? 그리고 b를 써주는 거야. 근데 이게 조심해야 될 게 얘들아, 사실은 이 b가 이 분모로 오는 게 아니라 분자로 오는 걸 헷갈리지 말아야 돼. 그래서 그런 거는 웬만하면 안 헷갈리려면 차라리 헷갈릴 때마다 곱셈으로 바꿔. 뒤에 수만 역수로 바꾸면 되거든. 그러면 요렇게 약분이 돼서 구 비가 된다는 건 알겠죠? 자, 얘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이 이제 다항식, 일 차식 중에 다항식과 수의 나눗셈이잖아요. 각각 분배 법칙을 해주면 돼요. 자, 그래서 이십팔 와이 나누기 마이너스 사, 그 다음에 빼기 사 나누기 마이너스 사가 되는 거예요. 얘들아, 여기 부호 헷갈리지 말자. 자, 이십팔에서 나, 마이너스 사를 나눠주면 얼마? 마이너스 칠이죠. 그리고 y가 붙고 되죠. 수와 수끼리 먼저 나눠주고 곱셈을 해주면 되죠. 그 다음에 빼기. 그 다음에 얘들아, 이거는 빼기, 빼기 연산이고요. 사 마, 나누기 마이너스 사는 얼마예요? 마이너스 일이기 때문에 계산하면 마이너스 칠 와이 플러스 일이 되겠죠. 됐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때까지 한 걸 정리해보면 우리는 일 차식과 수의 곱셈과 나눗셈을 했는데요. 특히 그 일 차식이 얘들아 단항식인 경우, 즉 상수항이 없는 경우에는 그 단항식과 수의 곱셈에서 수는 수끼리 곱하고 수는 수끼리 나누고 그 뒤에 있는 이 문자를 곱해주면 됐어. 됐죠? 맞죠? 그 다음에 다항식, 일 차식 중에 다항식인 애들은 그 다항식과 수를 곱할 때는 이 수를 다항식의 분배 법칙 해주면 됐었어요. 맞죠? 자, 그래서 이렇게 우리는 일 차식과 수의 곱셈과 나눗셈을 정리할 수 있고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일 차식의 덧셈과 뺄셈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일 차식의 덧셈과 뺄셈을 하기 이전에 얘들아, 우리는 동류항이라는 개념을 먼저 잡고 가야 되는데, 이 동류항이라는 거는 자, 오엑스와 이엑스가 동류항 관계가 있는데 얘네들의 공통점이 뭐가 있어? 지금 우선 문자가 같지, x로. 그리고 차수도 같아. 맞아? 일 차로. 즉 문자와 같고 차수가 같은 항을 동류항이라고 하는데, 그럼 예를 들어서 얘들아, 이엑스와 삼 엑스 제곱은 동류항이야? 아니죠. 왜냐면 문자는 같지만 차수가 다르기 때문이야. 자, 이엑스랑 삼와이는 동류항이야? 동류항 아니죠. 왜냐면 문자가 다르기 때문에. 그러면 이엑스랑 삼 엑스는 문자도 같고 차수도 같기 때문에 동류항이라고 해요. 자, 특히 상수항도, 상수항끼리도 다 동류항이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래서 스스로 확인하기 한번 보면 사에이와 마이너스 에이는 문자가 같고 차수도 같음으로 동류항이고 사에이와 오비는 문자가 다름으로 동류항이 아니다 라고 말할 수 있겠죠. 자, 그럼 문제 칠 번 한번 보자. 다음 식에서 동류항을 말하시오. 얘들아, 문자가 같고 차수가 같은 걸 찾아야겠지? 일 번 보면 삼 엑스와 이 엑스와 문자가 같고 차수가 일 차로 같죠. 그 다음에 우리는 상수항끼리도 동류항으로 보기로 했으니까 십과 마이너스 팔이 동류항인 거예요. 자, 이렇게 우리가 동류항의 개념을 잡았으면 이 동류항을 이용해서 덧셈과 뺄셈을 할 수 있는데, 사실 너네 동류항 계산 잘 해, 잘 하는데 그 원리를 한번 보자고. 사실 이 동류항 계산의 원리는요, 분배 법칙에 있어. 그러니까 오엑스 더하기 이엑스는 결론적으로 보면 이 뒤에 있는 문자는 그대로 써주고 앞에 있는 거 더해주는 거잖아. 근데 이게 왜 가능하냐면 사실은 오엑스는 오 곱하기 x고 이엑스는 이 곱하기 x지. 똑같은 수가 곱해져 있기 때문에 분배 법칙을 해주자고. 분배 법칙을 적용해주면 오 더하기 이가 되겠지. 그래서 사실 이게 칠 엑스가 되는 거예요. 어, 중간 과정을 항상 매번 계산할 때마다 해줄 필요는 없지만 제대로 알고 가는 건 필요해요. 자, 그래서 얘들아, 요 과정은 사실 동류항에 의한 계산은 우리가 덧셈과 뺄셈으로 이루어져 있을 때 가능한데요. 한번 볼게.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x는 사실 덧셈, 덧셈과 뺄셈으로 이루어지는 거잖아. 그치? 즉 곱셈과 나눗셈으로 이루어진 식이 아니잖아요. 이 두 항 사이의 관계가. 어, 그러면 얘는 지금 문자도 같고 차수도 같으니까 동류항이고, 그러면 숫자끼리 연산을 해줘서 마이너스 오엑스가 되는 거예요. 자, 지금 세 개는 문자가 다 같고 차수도 같죠. 그래서 앞에 계수들만 계산을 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삼 더하기 오 마이너스 이가 얼마? 육이니까 육 에이가 되는 거예요. 됐어요? 자, 이런 식으로 삼 번과 사 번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지금 문제 팔 번 같은 경우에는 모든 항이 다 동류항이야. 지금 보면. 그치? 근데 이 다항식에서는 동류항만 있는 건 아니거든. 그래서 이 여러 가지 항 중에서 우리가 동류항끼리는 동류항끼리 모아서 식을 간단히 할 수 있는 거예요. 한번 볼게요. 이 식은 지금 문제 구 번의 일 번 식은 사실은 곱셈 기호가 많이 생략됐지. 근데 우리가 여기서 동류항끼리는 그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식을 더 간단히 할 수 있어요. 자, 한번 동류항 표시해볼게. 칠 엑스와 마이너스 삼 엑스가 문자가 같고 차수가 같죠? 동류항이죠. 육과 마이너스 사가 차수가 같죠? 상수항으로. 그래서 칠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를 먼저 계산하면, 이게 가능한 이유는 덧셈에서는 교환 법칙이 성립하기 때문에 칠 엑스와 마이너스 삼 엑스를 더해주면 어, 사 엑스가 되겠죠? 그리고 육과 사를 더해주면 십이 되니까 이렇게 간단히 정리할 수 있겠죠. 그래서 구 번에 이 번, 삼 번, 사 번 지금 한번 해볼게요. 자, 해보니까 이 번만 같이 해보자. 사 에이와 마이너스 팔 에이가 동류항이니까 사 마이너스 팔 에이가 되고, 마이너스 이와 헷갈리니까 이렇게 쓸게. 이는 상수항이니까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가 돼서 마이너스 사 에이가 되지. 얘는 영이 되니까, 그죠? 음, 이렇게 간단히 할 수 있어. 앞에 계수가 분수여도 그대로 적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일 차식의 덧셈은 동류항끼리 모아서 계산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좀 더 간단하게 계산을 할 수 있고요. 얘들아, 가, 괄호가 있는 경우에는 어렵지 않아. 그냥 괄호를 풀면 되는 거야. 괄호를 풀고, 또한 뺄셈이 있는 애들은 그냥 빼는 식의 부호를 바꿔서 덧셈으로 거쳐서 계산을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왜 필요하냐면 너네가 동류항 계산을 하려면 사실 교환 법칙이라는 게 성립해야 되는데 뺄셈에서는 교환 법칙이 성립 안 하잖아. 그래서 덧셈으로 바꿔서 계산할 수 있기 때문에 요 멘트가 필요한 거예요. 자, 예제 일 번에 일 번 같이 볼게. 자, 지금 괄호가 있죠. 괄호를 먼저 풀어줍니다. 그러면 x 플러스 삼, 이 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지. 사실 얘 괄호 푸는 건 문제가 안 돼. 왜냐면 얘는 덧셈이니까. 그래서 풀어주면 동류항끼리 모아서 계산, 동류항끼리 모아서 계산. 예제 일 번은 쉬우니까 그냥 넘어가 볼게요. 예제 이 번부터가 문제인데요. 지금 이 두 항, 항을 한번 볼게. 얘는 이 곱하기 단항, 다항식, 일차식의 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곱하기, 아니, 빼기라고 볼게. 빼기 삼 곱하기 이와이 마이너스 일이지. 자, 얘를 어떻게 생각하냐면요. 먼저 앞에 거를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괄호를 풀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이가 되죠. 그 다음에 뒤에 거, 뒤에 거를 얘들아, 이 빼기 삼이라고 보지 말고 더하기 마이너스 삼, 즉 빼는 수의 부호를 바꾸어서 덧셈으로 고쳐서 계산을 하는 거야. 그리고 마이너스 삼을 각 항에 이렇게 분배 법칙 해주면, 즉 마이너스 삼 곱하기 이와이 마이너스 이를 분배 법칙 해주면 마이너스 육와이 플러스 삼이 되죠. 그래서 동류항끼리 묶어서 계산, 동류항끼리 묶어서 계산하면 마이너스 팔와이 플러스 오가 되겠죠. 그래서 지금 문제 십 번 한번 풀어볼게요. 자, 문제 십 번 풀어보면 얘들아, 사실 동류항 요거 문제 이제 괄호 푸는 거 너무 귀찮거든. 앞에 어떤 특별한 수가 곱해져 있지 않으면요, 그냥 바로 보고 너네가 요게 동류항, 요게 동류항 좀 구별을 해줄게. 즉 괄호 앞에 어떤 수가 곱해져 있지 않는 상황이라면요, 그냥 바로 동류항 계산을 해줘도 좋아. 이에이 더하기 삼에이 하면 오에이고 마이너스 사 더하기 일 하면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 자, 대신에요, 곱해져 있지 않아도 빼기는 조심해야 돼요. 풀어주면 비 마이너스 이 빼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각각 마이너스 이를 곱해준다고 생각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마이너스 오비 마이너스 삼이 되면서 마이너스 사비 마이너스 오가 되는 거예요. 됐니? 동류항끼리 계산하면 됐어요. 음. 그리고요, 어, 여기 밑에도 한번 풀어볼게. 사 번 바로 볼게. 마이너스 사를 각각 분배해주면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사고요. 자, 그 다음에 빼는 수의 부호를 바꾸어서 곱해준다고 생각하면 됐죠. 그쵸? 그래서 마이너스 이를 각각 곱해주면 마이너스 십 플러스 사비가 돼서요. 동류항을 계산하면 마이너스 팔비, 동류항을 계산하면 마이너스 육이 되는 거예요. 됐습니까? 자, 지금 문제 십일 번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